자, 여기부터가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 잘 들으셔야 돼요. 자, 제일 먼저 요 순수한 반도체에다가 15족 원소를 도핑한 그런 불순물 반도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봤던 요 그림에서 요쪽에 위치한 원소들이 15족 원소가 되겠죠? 우리가 이제 편의상 교재에 이제 그림이 나와 있는 걸 써야 하니까 요 비소라는 원소를 도핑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요거는 원래 순수한 반도체, 규소라는 순수한 반도체 물질들로 이루어진 모습을, 순수한 반도체 모습을 나타낸 거예요. 그래서 각각의 규소 원자들이 이런 식으로 공유결합을 하면서 모두가 안정한 형태를 띠고 있는 이런 모양이 되는 거지. 근데 이제 여기다가 무슨 짓을 할 거라고요? 15족 원소인 비소를 여기다가 도핑을 할 거라고요. 15족 원소라는 얘기는 14족 원소보다 차이점이 뭡니까? 원자가 전자가 4개가 아니라 5개라는 소리지. 그래서 요 실리콘이 있어야 할, 규소가 있어야 할 자리에 규소 대신에 15족 원소인 비소를 도핑을 하게 되면 그 옆에 있는 그림과 같이 요런 일이 생겨버려요. 자, 비소가 들어와서 들어오긴 하지만 어쨌든 비소에 있는 어떤 원자가 전자들도 공유결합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왜냐면 여전히 이 궤도는 불안정한 상태니까 안정한 상태로 만들어야 하잖아요. 그래서 원래 규소가 결합하던 것처럼 비소 원자에 있는 원자가 전자들도 이런 식으로 사방에서 공유결합을 해서 8개의 전자, 옥텟 규칙을 만족하게 됩니다. 근데 문제는 뭐예요? 이 비소의 원자가 전자가 4개가 아니라 5개라는 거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사방으로 하나씩 공유결합을 해서 안정한 상태를 이뤘지만 하나의 전자는 어떻게 된 거야? 어디에도 끼지 못하고 이렇게 남는 전자가 하나가 생겨버리죠. 그렇지. 얘가 이미 이 궤도의 조건을 만족해서 안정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 전자는 이 궤도 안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너무너무 안정하고 편안한 상태거든. 이미 이불 다 덮고 누워서 자고 있는데 거기 누워서 끼어갖고 막 같이 잘 수는 없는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전자는 어떤 운동을 하게 되냐면 여기도 못 끼고 여기도 못 끼고 저기도 못 끼고 아무데도 못 껴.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이 안에서 정처 없이 이 안을 자유롭게 떠도는 그런 전자가 되어버려요. 그럼 이 안에 비소들을 얼마나 도핑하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자유롭게 표류하는 전자들도 그 수가 늘어나게 되겠고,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전자가 많다는 얘기는 여기에다가 이제 전압을 걸어줘서 전류를 흐르게 만들고 싶다고 했을 때 이 전자의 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전류는 훨씬 더 어떻게 된다고 말할 수 있는 거야? 더 잘 흐를 수 있게 된다고 말하는 거랑 같은 소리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 15족 원소를 도핑을 함으로써 본래 이 규소라는 순수한 반도체일 때보다 이 비소라는 15족 원소가 들어간 불순물 반도체가 이 전자 때문에 훨씬 더 전류가 잘 흐를 수 있는 효과를 볼 수 있게 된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여기까지 이해가 됩니까? 그래서 이러한 불순물 반도체를 우리가 뭐라고 부르게 되냐면, 이 불순물 반도체 같은 경우는 전류가 잘 흐르게 해줄 수 있는 원인이 바로 요 전자잖아요. 그쵸? 이 비소에서 공유결합을 하고 남은 요 하나의 전자가 전류를 잘 흐를 수 있게 해주는 거니까 전류를 잘 흐르게 해줄 수 있는 원인이 요 전자예요. 전자가 음의 전하량을 갖고 있잖아. 그래서 음이라는 걸 영어로 하면 네거티브 이런 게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그 앞글자 N을 따서 이러한 불순물 반도체를 우리가 N형 반도체라고 부르게 됩니다. 우리가 이제 이 전류를 흐르게 해주는 입자를 전하 운반자라고도 부르게 돼요. 전류는 어쨌든 전하가 이동하는 걸 전류로 칭하게 되니까 그 전류를 흐르게 해주는 전하 운반자가 이 경우는 전자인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름을 이런 식으로 N형 반도체라고 붙이게 된다. 다시 말해 음의 전하를 띠는 전자라는 입자가 이 불순물 반도체에서 전류를 더욱더 활발하게 흐르게 해주는 역할을 한다라는 뜻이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15족 원소가 들어갔을 때 어째서 이런 전자들이 생기고 이 전자들 덕분에 어떻게 전류가 잘 흐를 수 있는지를 정리하고 있다면 완벽하게 정리하고 넘어가게 되는 것 같아요. 오케이?